안녕하세요, 무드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피부 기초 체력을 준비하기 위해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키위글로우에서 나온 각질 패드. 정제수 대신에 연꽃 추출물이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나 들어있어 굉장히 좋고요. 왜 좋냐면 피부 보습이랑 미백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제가 요즘 brightening에 힘쓰고 있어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냥 꺼내면 세균 번식 위험이 있으니까 여기 열면은 뚜껑 캡에 집게가 내장돼 있어요. 세균 번식 걱정 없이 보관하셨다가 쓸 수 있고요. 굉장히 크죠? 두툼해요, 패드가. 그렇기 때문에 두툼해서 푹신푹신하고 넓어서 한 장만으로 얼굴 전부 케어할 수 있더라고요. 이 패드에는 어, 포어 컴플렉스가 함유되어 있어서 피지 및 각질을 미리 대비할 수 있고 보습과 미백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 얼굴이 되게 환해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스킨케어를 되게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요 각질 제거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저는 몸에도 하고 그렇습니다. 각질이 많은 타입이라서 이렇게 바디 피부도 샤워 후에 물기 제거 후 패드로 닦아내주는 편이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방금 사용한 키위글로우 각질 패드인데 보이세요? 분명히 씻고 나왔는데도 각질 패드로 닦아냈더니 여기 패드에 좀 민망하긴 한데 더러운 게 많이 묻어 나왔거든요. 더러운 게 많이 묻어 나왔고요. 세안 후에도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도 자주 해주기 때문에 세수 후에 반드시 각질 패드로 각질을 한 번 더 정돈해주고 그 다음 기초 화장품을 차근차근 흡수시켜준답니다.
작은 뾰루지라도 생겼던 제품들은 제가 광고 촬영을 못하겠다 하고 돌려보낸 적도 있고, 그런데 이 제품은 되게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에도 잘 쓸 수 있는 순하고 그리고 확실히 안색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서 적극 찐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고요. 여러분도 한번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색 개선에 탁월한 그런 도움을 많이 받고 싶은 분들은 요 아하바 파 화학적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있는 각질 패드, 필링 패드로 피부 결 개선부터 안색 개선까지 완벽하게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